주식 투자에 있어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투자를 진행하시면 절대로 안됩니다. 앤트맨 테레비는 특정 종목의 매수 및 매도를 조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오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핫한 종목을 알아보는 핫해 핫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핫한 종목, 네, 두 번째로 디알텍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알텍 해당 종목은 그 DMZ 관련 대북주로도 좀 뽑히는데요. 어, DMZ 지역의 유해 발굴을 하는 그런 어, 회사의 테마로서 어, 과거에 이렇게 급등을 많이 했었는데, 급등한 이후에 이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죠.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많이 물리신 분들의 그 고열이 많이 느껴집니다. 음, 이날 이제 상한가를 가고 나서 더 상승을 할 줄 알고 따라 붙었던 그런 개인 투자자들께서도 어, 쭉 이렇게 손실을 보면서 손절 처리가 됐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런 부분을 어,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까지만 주가를 본다라고 하면 주가가 정말 좋아 보이죠. 지금 주가가 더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도 여기까지만 차트를 봤을 때 저라면 여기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봤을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네, 여기서 여기 정도. 이 정도를 매수 타점으로 봤을 텐데 주가가 이렇게 갭하락으로 툭 떨어지면서 제 거에 대한 수량이 체결이 됐겠죠. 만약에 매수를 걸어놨다고 하면. 그런데 여기서 한번 반등을 나오긴 했네요. 십일 퍼센트 정도 쌓아뒀는데, 네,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왔으면 뭐 가장 안전한, 어, 마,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런 상황이었겠지만, 여기서 욕심을 내고 투자를 더 했다고 하면, 물을 타거나 그랬다고 하면 이렇게 굉장히 큰 손실을 볼 수 있었겠죠. 만약에 여기서 매수가 돼서 여기까지 보유한다고 하면 대략 삼십오 퍼센트의 손절을 어, 볼 수 있는, 그렇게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차트를 여기까지 내가 이제 오늘 날짜가 이렇게 뭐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에 이렇게 봤다, 이 종목을. 어, 굉장히 차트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양봉 상한가에다가 네, 거래량도 터지고, 네, 이날 거래대금도 뭐 천이백육십억이면 거래대금도 굉장히 준수하거든요. 아주 우수한 종목인데, 만약에 이제 여기 타점을 잡지 않고 조금 분봉상에 보면서 타점을 좀 높게 잡았다, 예를 들어서 뭐 한 이 정도의 타점을 잡았다라고 예, 예를 들어서 가정한다라고 하면, 네, 여기서도 이제 뭐 반등을 주긴 했겠지만 그냥 존버로 했다고 하면 그냥 반등 한번 없이 쭉 주가가 빠져버리는 이런 상황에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제가 첫 번째로 매수 타점 잡았던 요 자리가 또 저항이 되는 그런 라인이 되죠. 그래서, 어, 매매를 하실 때 좀 주의를 하시면서 손절도 꼭 염려를 하시면서 매수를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디알텍이 오늘 약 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거래대금이 육, 육백삼십억에 네, 거래량 삼천사백만 주, 네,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죠. 음, 이날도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는데 이날은 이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서 좀 의미가 없었지만 지금 양봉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도 일봉상의 타점을 보자라고 하면 네, 여기 천육백팔십 원 정도 자리에서, 어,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라고 저 앤트맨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자리가 되게 낮잖아요. 뭐 소위 이제 다른 분들은 설마 뭐 그 자리까지 오겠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 은근히 그 자리까지 오는 종목들도 꽤 많고요. 그 자리, 그 자리까지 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냥 매수 안 하시면 되잖아요. 매수 안 하시면 손해는 안 보는 거니까. 일봉상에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지지가 받는 매물대가 좀 있고요. 여기 이제 매물대를 근거로 해서, 어, 이 가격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매수를 해보겠다 이런 시나리오를 잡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해당 종목은 천육백팔십 원에서 타점을 한번 잡아볼 수 있겠는데 분봉상에서도 해당 타점이 잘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 천육백팔십 원 타점이라고 하면은 네, 오늘 타점 정도에 보면은 이제 이 정도 타점이 되겠네요. 네, 일 분봉으로 본다라고 하면 네, 올라갈 때 한번 이렇게 지지를 주고 올라갔던 타점이라서 뭐 한호가 위에인 천육백구십 원짜리에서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한호가를 수정해서 천오백구십 원에 디알텍이 온다라고 하면, 어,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천오백구십 원에 하고, 어, 시가가 오늘 천육백사십오 원이기 때문에 시가를 이탈하게 되면은 전량 손절하는 그런 전략으로, 어, 해당 종목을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가가 천육백사십오 원, 예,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 여기가 매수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알텍. 어, 오늘 진짜 뭐 디알텍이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달라붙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이 조금 안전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이, 어, 지금 채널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요런 채널, 요 정도 채널로 움직일 것 같아요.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여기에 많은 매물대들이 좀 있잖아요. 대략 한, 한 사 개월 정도의 매물대가 여기 포진해 있기 때문에 요 사 개월 된 매물대를 지금 강하게 뚫었고 지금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해당 종목이 오늘 기회를 준다라고 하면 오늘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쭉 빠졌다가 다시 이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늘 사서 오늘 팔 수도 있는, 네, 그런 전략이 되겠죠. 그래서 해당 종목은 천육백구십 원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매도가 되는 자리는 여기, 네, 천칠백육십 원 정도 자리. 네, 뭐 안전하게 산다라고 하면 천칠백육십 원 정도의 매도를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자리의 매물대를 보고 매도를 할게요. 어, 요 자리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매수를 하고 안 하면 그냥 보내주는 그런 시나리오 전략을 짜보겠습니다. 디알텍. 네, 디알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차트를 보시면서 해당 종목을 보시고 또 여러분의 생각은 또 어떠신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